강의용 마이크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Neko, 가성비 강의용 마이크로 유명한 Neko, 약 칠만 원 정도 하고요. 제가 한 사 년 정도 쓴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게 네, 헤드셋 이게 고장 나가지고 다시 샀는데요. 이만 원에 다시 샀습니다. 이만 원. 네. 사 년 동안 쓰면서 한 번 고장이 났고요. 이건 최근에 구입한 네, Sing 마이크 약 육만 원. 약 육만 원. 그러니까 가격적인 면에서 보면 만 원 차이가 납니다. 만 원 차이. 그러면 한번 연결해 가지고 가장 중요한 네, 중요한 연결 상태와 그리고 음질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Neko, Neko 마이크입니다. 먼저 여기 전원 버튼, 온 버튼을 누르고요. 누르면 파란색 버튼이 나오죠. 그리고 스피커 전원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여기 바로 유에이치에프라고 나옵니다. 한번 그러면 마이크 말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까이 있으니까 하울링 있네요. 마이크에 대고 말을 해보겠습니다. 아, 아, 아. 지금은 마이크 테스트입니다. 저는 조금씩 매일 꾸준히를 실천하는 조매꾸쌤입니다. 아, 아, 아. 네, 이 정도 네, 마이크 소리가 나옵니다. 끄고요. 네, 끄고 이게 약 칠만 원. 제가 고장났던 부분은 뭐였냐면 이 M, 이 버튼이 눌러지지 않는 게 고장이 났는데요. 그래서 이만 원 주고 이것만 다시 구입을 했습니다. 주파수가 잘 맞지 않을 때 이 M 버튼을 꾹 눌러가지고 주파수를 잡아주는데요. 그런데 이게 안 눌러져 가지고 이걸 다시 샀습니다. 이번에는 네, Sing 마이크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이 Sing 마이크는 굉장히 작아요. 굉장히 작아서 이 무게도 차이가 큽니다. 무겁고요. 네, 가볍습니다. 엄청 가볍고 그리고 포켓에 들어갈 것 같아요. 네, 주머니에 쏙 넣기도 좋고요. 아무튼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음질, 네, 음량이겠죠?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이 헤드셋을 보면 헤드셋은 이 Sing이 더 큽니다. 큰데 뭐 구성 방법은 거의 똑같아요. 거의 똑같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똑같이 생겼고요. 그러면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Sing 같은 경우는 이걸로 전원 버튼을 켭니다.
Power on. Bluetooth mode.
네, 블루투스 모드가 됐고요. 그러면 이제 on 버튼을 눌러가지고 해보겠습니다. 네, 연결이 됐네요. 자, 그러면 똑같은 멘트 해보겠습니다. 조매꾸, 조금씩 매일 꾸준히 실천하는 조매꾸 쌤입니다. 지금은 Sing 마이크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네, 껐고요. 그 음질이 확실히 많이 다릅니다. 그러면 두 개를 동시에 한번 켜가지고 동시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Neko 마이크. 자, 첫 번째는 Neko 마이크입니다. 여기 이거 Neko 마이크. 조매꾸, 조매꾸, 조매꾸. 저는 조매꾸 쌤입니다. 조금씩 매일 꾸준히 실천합니다. 네, 이렇고요. 이번에는 네, 이 Sing 마이크 해보겠습니다. 조매꾸, 네, Sing 마이크를 켜고, 네, 다시 켜고, 네, 조매꾸. 네, 저는 조금씩 매일 꾸준히 실천하는 조매꾸 쌤입니다. 조매꾸, 조매꾸. 이게 음량이 훨씬 큽니다. 이 Sing이 훨씬 커요. 근데 문제는 음질은, 음질은 Neko가 더 좋습니다. 제가 해보니까 음질은 Neko가 더 좋다, 깔끔하다. 근데 음량은 이게 더 크다. 이렇습니다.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두 개를 동시에 다 켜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둘 다, 네, 켜져 있고요. 켜져 있고, 둘 다 한번 바로 해보겠습니다. 네.